다음 뉴스입니다. 전남 장흥에서 지역사회 서비스의 성과를 한눈에 살펴볼 수 있는 축제가 열렸습니다. 아이부터 어른까지 맞춤형 복지를 통해 도민 모두가 누리는 행복을 함께 나누는 뜻깊은 자리였습니다.
현장에는 서비스 제공자와 이용자들이 직접 참여해 다양한 무대를 꾸미며 의미를 더했습니다. 지역 맞춤형 복지의 가치를 확인하고 미래 비전을 공유했는데요. 홍경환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전라남도는 장흥시내 체육관에서 2025 지역사회서비스 투자사업 한마당 축제를 열고 지역사회서비스의 성과와 가치를 도민과 함께 공유했습니다. 지역사회서비스 투자사업은 주민이 원하는 사회서비스를 지자체가 직접 발굴 운영하는 맞춤형 복지사업으로 매월 이용료의 60%에서 90%를 바우처로 지원합니다. 지난 2007년 시작한 이후 지금까지 37만여 명이 참여했고 1,800여 명에게 일자리를 제공했습니다. 올해는 27개 사업이 운영돼 2만여 명 이상이 이용 중입니다. 이날 행사에는 김영록 전남도지사와 이광일 전남도의회 부의장, 김성 장흥군수를 비롯해 사회서비스 제공 인력과 이용자 등 1,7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아이부터 어르신까지 도민이 행복한 지역사회 서비스를 주제로 열린 축제에서는 유공자 표창과 함께 실제 이용자들이 참여하는 무대가 마련됐습니다. 참여한 어르신들은 건강 개선과 성취감을 전하며 함께 무대에 오를 수 있어 행복하다는 소감을 남겼습니다. 전라남도는 앞으로도 맞춤형 사회 서비스를 지속적으로 확대해 도민 모두가 체감할 수 있는 복지 실현에 힘쓰겠다고 밝혔습니다. 복지TV 뉴스 홍경환입니다.